그 나가도 저장 되니까 들어와.
이제 나 이거 다 뺏은 거야. 이게
알았어, <laughs> 빨리 나와.
아니, 그 나가도 저장 된다고.
아니, 이러고 있어, 무슨.
한, 한 개만 더 이거다. 숨어 있어야 돼.
로비 가입.
아, 빨리 오라고.
어. <clears throat> 야, 오케이, 신시됐다. 오케이, 게임 시작. 뭐야 이거? 얘들아 어디야?
야, 나 잠만, 나 이 편만 하고.
아, 그만해. 얘들아, 랩 차러 가자.
아, 같이 가.
먼저 가버려.
길막?
올라가는 건가요? 뭐야? 저주 돌리기. 어?
앉아.
완전 뭐야? 야, 개꿀이다.
Q가 아니라 스페이스바로.
어? 냠?
깜짝.
내 거야, 꺼져.
내 거지롱. 어, 이거 뭐야? 뭐가 없는데?
와, 깜짝아!
아, 씨발, 아, 나 죽었어. 뭐야?
아, 나도 죽었어. 와.
깜짝아, 아, 씨, 아니.
지도에 뜨냐, 괴물? 안 뜨네?
어, 떠. 아, 뜨는데?
근데 있잖아, 괴물이 한두 마리가 아닌데?
맞아, 많아.
아, 존나 무섭다. 야, 안녕 얘들아.
아, 반갑다.
야, 뜨는 거 그거.
아니, 괴물 개 많은데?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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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에!
야, 쟤한테 두 마리 야, 야.
아, 나한테 간다, 나한테 간다. 아, 나한테 간다.
살려줘!
어, 야, 존나 무서워. 잠깐만.
야,
<laughs> 살려주세요.
아, 나한테 지랄이야?
단순한 원숭이 게임이 아니잖아.
씨발. 어, 너 소리 존나 커가지고 귀 째지는 줄 알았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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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이거.
아, 나 목숨 두 개밖에 안 남아.
야, 얘 왜 나한테 와, 이 미친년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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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같이 죽자, 우리.
야, 뛰어, 뛰어, 뛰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씨발.
아!
아!
아, 이거 어떻게, 야, 나 하나밖에 안 남았어, 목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나 죽인 거야.
빨리 크리스탈 먹으라고.
아, 좆됐네, 이거.
빨리 크리스탈을 먹으라. 다 나 쫓아오고 있다고, 얘들아. 빨리 먹으라고. 빨리, 빨리, 세 개, 세 개, 세 개. 이쪽으로 가면 될 듯?
얘들아.
집에 가. 어? 딱 여기 있네. 하나 있고.
하나 먹었어.
<laughs> 여기 원숭이 시체 있는데?
응.
야, 왜 먹었어?
어, 됐다.
아.
캐리 캐리 캐리용
어, 미친 원숭이 새끼.
캐리 캐리 캐리용.
아, 또 해야 돼?
어디다?
뭐야, 이거?
반지재단으로 돌아가기.
난 죽었는데.
돌아가야 된대. 야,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
아!
반지재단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얘 뭐야?
아, 씨발, 죽었다. 아. 야, 진짜 좆됐다. 야, 야, 잠시만. 나 마지막 목숨 같은데?
나 없어, 이제 목숨. 얘들아.
열 누르면?
예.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엔 해보자.
안녕하세요.
어, 미친 원숭이 새끼가 따라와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빨간 색깔이 누구냐?
나.
나
아, 야, 여기 하나, 마지막 여기 하나인데, 아.
없어. 얘들아, 내가 먹었다. Carry carry carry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캐 캐 carry carry carry용.
어, 아니, 아니, 예?
야, 나 꼈다.
시작하자마자 이러시면은,
아, 나 껴가지고 뒤졌는데?
나 뒤졌어.
아, 잠시만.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나 바로 앞이야.
빨리 먹어! 오케이.
우리 또 현장 좋았다.
그래, 그래. 야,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다 보인다, 애들 위치, 괴물 위치.
야, 여기.
탈출구도 위치 떠주네. 뜨게 해주네. 좆됐다, 좆됐다.
아, 나 좆됐다.
한개가 누구야?
얘들아, 내가 길을 뚫어놨어.
야, 길 뚫어놓은 거 내가 맛있게 먹을게.
아니, 이 미친 원숭이들이 그 앞에 대기 타고 있었다니까. 뭐야, 이거.
야?
탈출해야 됩니다. 포털로 돌아가게? 포털 어딘데? 여기야?
아니, 처음부터 그냥 이거 눌렀으면 된 거네.
그렇지.
얘들아, 여기 들어와.
개새끼야.
어디?
이 엘베로 들어와.
빨리, 빨리, 빨리.
아.
어, 그래.
아, 됐다. 오케이.
아, 예? 오, 오, 예.
오, 이씨.
오, 씨발, 좆될 뻔했다.
오.
와, 연출 보소.
야, 이거 엘리베이터 문 찌그러져야지 정상인데, 이거 딱 그래야지. 아, 아쉽냐?
그니까 아쉽긴 해.
이렇게 방금까지 소리 지르고 있었으면서 뭐 아쉽긴 이러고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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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집에 가게.
아, 예? 아, 예? 아, 예? <laughs> 아, 도망가.
들어가!
<laughs>
어, 어, 어.
야, 됐다.
아, 씨발, 내가 어그로 다 끌었네. 이 새끼들 죽는 건데.
아.
아, 짜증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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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문 열어요.
이번엔 이 루트로 가봐야겠다.
나도 이번에 이 루트.
야, 오른쪽.
좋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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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내가 살기 위해서. 아, 야, 한 마리 안 쫓아오고 있어.
근데 야, 여기 개 많은데, 보석? 여기 있냐?
아, 뛰어, 뛰어, 뛰어!
거기 가면 안 돼. 야, 야, 야!
<laughs>
<laughs>
진짜 이러지 마.
응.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제발 빨리 먹어줘, 얘들아. 빨리 먹어줘.
아,
나 먹을게. 야, 어디 갔냐, 두 개? 야, 죽겠다.
아, 빨리! 빨리, 빨리!
나 하나. 야, 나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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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살았다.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
개빡세다.
이거 뺑 돌아가야 돼, 내가 볼 때, 진짜로.
야, 나한테 네 마리 어그로.
아, 씨발 도착했는데 여기에 몬스터가 있는데요?
뭐 살려주세요.
야,
저한테 지금 저한테 5마리에요, 5마리.
아! 형 왔다.
좀 눌러 앞에.
눌렀어 이미. 이제 이거 열려 나는. 누구냐 이거?
쟤?
가다.
이현준.
수고해라.
현준.
하나.
진호아 도망가면 돼.
저기 온다 온다. <laughs> 저기 온다. 왔다 왔다 왔다. 다 왔는데? 됐다.
진호 그 앞에 시체 있지. 그 나야.
<laughs> 저기까지야.
봤어.
쟤가 열어줬어 길을.
어, 내가 길 열었어.
아, 그래?
어.
<laughs>
아니 나
내가 희생해서 너희가 산 거야. 그 앞에 세 마리였는데 내가 두 마리 역으로 끌어서 한 명.
오, 에?
들어와 씨발아.
아, 아니야.
야, 어려움까지 우리 깼다.
깨달았어. 이거 개 째껴야 돼.
어, 그렇네?
아, 맞다. 이거 아직 남았지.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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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근데 거의 다 깼다 아니야?
온다 온다 온다.
야야야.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어려움까지 깼는데? 한번 지배기 하는 거나 보자.
<laughs> 아니, 지 혼자 하고 있네.
자, 화이팅!
<laughs>
이 집에.
화이팅 화이팅.
너 깨면 우리보다 잘하는 거다.
<laughs> 혼자 얼음 깨고 있네.
<laughs> 판단. 어?
아이고.
병신인데요?
아이고.
지금, 어? 어?
아이고.
<laughs> 100개 돌파입니다, 이거.
이제 앞에 나타나면 좆돼요.
아이고.
아이고.
거의 나루토거든요?
오! 아이고.
아. 이게 뭐죠?
아이고, 이게 무슨 플레이인가요?
아, 이게 무슨 판단이죠? 이거는 아이언 행동이거든요.
원지성.
아이고, 이게 무슨 플레이인가요, 대체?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
결국 이지배 선수 혼자 통과를 못 해버리면서 꼴등입니다.
<laughs>
와, 여기서 포기하나요, 설마?
아,
설마?
포기하고 발로란트를 끼는 모습.
발로란트를 켰어요.
아,
왜 그러는데?
어.
아쉬운 판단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고.